주간교재 1주차 문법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1번 문제 보면 우리가 신경 쓸 것들이 이겁니다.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will을 쓰지 않는다고 우리 배웠어요. 그래서 파악할 게 부사절의 위치를 일단 알아두면 우리가 풀기가 되게 편한데 부사절의 위치 세 군데를 알아두라고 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뭐냐면 이제 주어 앞쪽에 부사절이 나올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주어하고 동사 사이에 이렇게 삽입돼서 부사절이 나올 수가 있고, 세 번째는 하나의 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그 뒤에 부사절이 나올 수 있다고 했어요. 이 세 군데 부사절에 접속사가 시간과 조건의 뉘앙스가 있으면 거기에는 will을 쓰지 않는 거예요. 1번은 보면 문장 제일 처음에 if가 나오면 100% 부사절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 가로친 부분 있죠? 이 부분이 부사절입니다. 이 부분이 부사절이에요. 그러니까 if the weather is good, 날씨가 좋다면 현재형이 나와야 되지 will이 나오면 안 되는 겁니다. 2번 문장 보면 지금 판매자들은 잘 할 것이다 라고 주어 동사 다 나왔어요. 그리고 when부터 끝까지가 부사절이에요. 그래서 역시 이 부분도 will을 쓰지 않고 현재형을 쓴 거고요. 2번 문제 여기도 보면 보통 전, 중, 후 이렇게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는 부사절을 나타내는 거고 before부터 끝까지가 부사절이 돼요. 지금 앞에 they 주어고요. Will be able to get 동사고 some skills and experience 목적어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완벽한 문장 뒤에 부사절이 나왔고 따라서 그들이 직업을 찾기 전에, 아직 직업 안 찾았잖아요. 앞으로 할 일일지라도 현재형으로 쓰는 겁니다. will 쓰지 않고. 1, 2, 3번하고 이제 비교해서 볼 게 4번인데 지금 4번 같은 경우에는 I가 주어예요. Don't know 타동사죠. 그럼 뒤에는 목적어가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목적어가 나와야 될 부분은 부사절이 아니고 이 부분은 명사절이에요. 부사절에서만 will을 쓰지 않는 거지 명사절에서는 앞으로 할 일이면 will을 쓰는 겁니다. 그가 프로젝트를 내일 끝낼 수 있을지 없을지라고 해석이 되니까 이건 앞으로 할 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will finish를 쓰면 되고 이때 if는, 그러니까 명사절을 이끄는 if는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하는 겁니다. 5번 문제는 앞에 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쉼표치고 planning 나왔어요. 지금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뭐 분사 구문인지 뭔지 몰라도 얘 같은 경우에는 원래 동사였을 때 플랜이죠. 그러면 뭐뭐를 계획하다라는 타동사란 말이에요. 타동사가 되든 준동사가 되든, 그러니까 동사였든 준동사였든 얘가 원래 타동사였다면 뒤에 목적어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이 부분이 타동사처럼 역할을 하는 거고 지금 물결친 부분은 목적어 역할을 하는 겁니다. planning은 준동사지만 원래 타동사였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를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명사절이겠죠. 명사절이기 때문에 앞으로 일어날 일이나 할 일일 때는 will 그냥 붙이는 겁니다. 언제 그들이 숙제를 끝낼지 계획한다는 그런 뉘앙스겠죠. 5번, 아, 6번입니다. 6번. Until은 뭐뭐 할 때까지인데 until은 전부 다 부사절 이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가족여행은 계속될 겁니다. 아이들이 10대가 될 때까지. 아직 아이들 10대 안 됐겠죠? will 안 씁니다. become 씁니다. 7번이 이제 헷갈릴 수 있는 건데 여기서 우리가 while 같은 경우에는 뜻을 두 가지로 알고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동안에. while이 만약에 접속사를 썼을 때 동안이 되면 이거 부사절에서 시간 조건 부사절 맞는 거죠. 근데 while은 반면에라고 쓰일 때가 있어요. while이 반면에라고 쓰일 때는 시간도 아니고 조건도 아닙니다. 따라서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 되게 헷갈리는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여기 보면 일단 while은 부사절이 됐거든요. 100% 부사절이에요. 그리고 주어 앞에 쉼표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해석해 보면 while이 반면으로 쓰일 때는 앞부분의 내용과 뒷부분의 내용이 반대가 돼야 돼요. This simple game, 이 단순한 게임은 이게 정답이 뭐든 모르든 간에 동사 every your problem이니까 모든 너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는 없는 반면에 It, 그 단순한 게임은 can give you, 너한테 줄 수 있습니다. An enormous amount of needed perspective. 이 엄청나게 많은 필요로 되는 관점이나 생각을 전달해 줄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는 해결해 줄 수 없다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는 많은 거를 제공해 주기 때문에 뉘앙스가 반대가 돼서 이때 while은 동안에가 아니고 반면에입니다. 그러니까 시간 조건 부사절이 아니라서 이건 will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Will이. Day 1 <clears throat> 해설이 마무리되었고 이제 Day 2입니다. Day 2의 첫 번째 문장 보면 이거 생각하면 돼요. 매니저가 주어고 hope가 타동사란 말이에요. 그럼 지금 뒷부분 전체가 목적어 되는 거예요. 뒷부분 전체가 목적어 되는 건데 여기 that절이 있죠. 이렇게 중간에 타동사 뒤에 that절이 나오면 이 부분이 아, 그냥 새로운 문장이구나 생각하면 돼요. 그럼 이제 문제 자체가 그냥 when부터 시작한다고 보면 돼요. 여기 they가 주어가 있기 때문에 when부터 they 앞까지는 부사절이고 when이 들어갔으니까 시간 조건 부사절이죠. 그래서 slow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2번 문제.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if절. 여기는 부사절이 돼요. 그리고 가다 보면 주어 다음에 동사가 나왔는데 아, until부터 끝까지 또 부사절이에요. 그래서 will이 쓰지 않고 do가 나온 겁니다. 3번 가보면 as soon as, 이거 수업 시간에 되게 많이 했던 거예요. 뭐뭐 하자마자. 지금 수업 시간에 설명을 되게 자세히 했기 때문에 이거 주간교재 해설은 간단간단한 포인트만 찍고 있으니까 혹시 주간교재 그 해설 강의로도 해결이 안 되는 사람은 실질적으로 질문을 하거나 아니면 클리닉 신청을 하시면 일요일날 클리닉 시간에 좀 더 자세히 해결을 해드릴게요. As soon as 끝에 부사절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역시 will 쓰지 않고 finish 쓴 겁니다. 4번 문제 갑니다. Of course는 없는 놈이라 쳐도 상관없고 문장 제일 앞에 if가 나왔기 때문에 역시 이 부분 부사절입니다. If you have a passport. 만약에 네가 여권을 가지고 있다면. 주절 보니까 will 나왔잖아요. 이 문장 자체가 앞으로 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도 부사절에서는 will을 쓸 수 없다. 되는 거고요. 5번 가보면 전, 중, 후 부사절 나타낸다 그랬죠? 여기 will이에요. 앞으로의 일이죠. 부사절에는 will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답 can tell입니다.
6번. 6번 같은 건 실제 기출문제인데 학생들이 굉장히 힘들어했던 거예요. 여기서 주어가 time이고요. 동사는 surely come이에요. 시간이 확실히 올 거란 뜻이죠. 근데 여기 when부터 끝까지를 묶어보면 너의 꿈이 이루어질 시간이 반드시 올 것이다. 이 문장 전체가 이렇게 해석이 될 수 있거든요. 시간에 대한 설명이에요. 그래서 지금 시간 뒤에 when이 나온 다음에 완전한 문장 구조가 나오면 이 부분이 이 시간에 대한 설명이죠. 그리고 이때 when은 관계 부사라고 해요. 명사를 설명하는 것이 형용사의 역할입니다. 그러면 이 관계 부사절은 무슨 절이 되냐면 형용사절이 됩니다. 부사절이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일을 나타낼 때는 그냥 will 갖다 쓰는 거예요. 7번은 미래 완료에 관한 문장입니다. 7번은 미래 완료인데 이거 수업 시간에 뭐라 설명했냐면 주어 will have pp가 나오고 by 다음에 미래 시간이 나올 경우에는 뭐뭐 하는 셈이 될 것이다 또는 뭐뭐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 이때 이 by가 뭐뭐 즈음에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된다고 설명을 했었죠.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by the time she arrives, 그녀가 도착할 때쯤에 우리는 우리의 숙제를 다 하게 됐을 것이다. 그래서 미래 완료가 나온 겁니다. 3일차 문법 해설 강의 들어갑니다. 3일차 문법. 3일차 문법에서는 1번 문제는 현재 완료와 과거형을 비교하는 수업을 했었어요. 그걸 떠올리면서 들어보면 되는데 시간의 표현이죠. in 다음에 과거의 연도가 나오면 과거 시제를 갖다 써야 된다고 얘기했었죠. 그러니까 현재 완료가 아니고 visited를 써야 되는 겁니다. 2번 문제 가봅시다. 2번 문제 가보면 하나는 has고 하나는 had인데 오른쪽을 보니까 has been dead가 되면 현재 완료가 되는 거고 had been dead가 되면 이건 과거 완료가 되는 거죠. 수업 시간에 가르쳤던 문법적 공식이 있는데 그 문법적 공식이 뜨지 않으면 단순하게 해석을 해보라 그랬어요. 문법적 공식이 뜨지 않을 때는 되게 쉬운 해석 문제가 될 거예요.
일단 이 문장 보면 he wanted to know. 그는 알고 싶었죠. What kind of girls her sister was. 지금 그녀의 sister가 어떤 여잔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알고 싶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what her father was like. What like는 해석을 how처럼 해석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녀의 아버지가 어떤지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요. And how long her father, 얼마나 오래되었는지, her mother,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얼마나 오래되었는지도 알고 싶다는 거죠. 그럼 지금 알고 싶은 거는 과거의 이야기예요. 근데 어머니가 돌아가신 거는 이 과거, 지금 want to know보다 과거보다 먼저 발생한 일이죠. 과거보다 먼저 발생한 일은 had pp, 현재 완료로 쓰는 겁니다. had pp. 과거보다 먼저 발생한 일은 현재 완료로 쓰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 되고요. 아, 이게 해설 강의 올리는 게 처음이라 다소 약간 오류가 있더라도 조금만 이해를 해주세요. 3번 보면 since부터 1994가 나와요. since부터 1994가 나와요. since for 나오면 현재 완료 갖다 쓰라고 얘기했었죠. 여기서 지미 카터가 주어고요. 이 부분은 주어에 대한 설명이고 동사 자리에 since 때문에 현재 완료 갖다 써야 되고요. 4번 문제 가보면 that was 50 years 하면 그냥 대놓고 과거 이야기죠. 대놓고 과거 이야기면 before를 쓰지 않고 ago를 쓴다고 그랬어요. 기억해 보세요. 주어 다음에 과거형 동사가 나오면 뒤에 과거의 시간이 나와야 된다고 얘기했는데 이 과거의 시간은 뭐뭐 ago, last 어쩌고저쩌고, 그 다음에 in 플러스 과거 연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5번 갑니다. 5번. for 플러스 시간이 나왔죠? 그러면 과거형이 아니고 과거형 대 현재 완료를 고르라고 했을 때 현재 완료를 고른 겁니다. 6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6번 문제. 6번 문제 현재 완료랑 과거 완료를 물어봐요. 만약에 시험 문제에서 현재 완료랑 과거 완료를 물어보면 우리가 수업 시간에 했었던 공식 같은 게 뜨면 고마운데 아니면 대부분 단순한 해석으로 해결이 돼요.
Later, 나중에 my mother came home, 엄마가 돌아오셨고 asked me, 나한테 물어보신 거죠. 지금 엄마가 오신 것도 과거고 나한테 물어보신 것도 과거예요. 뭐라고 물어보셨냐면 what I had been doing, 내가 뭐 했는지 물어보신 거죠. 그러면 물어보신 것보다 내가 무엇을 했는지가 먼저 일어났겠죠. 그래서 과거보다 먼저 발생한 일이기 때문에 had been 쓰는 겁니다. had 쓴 거예요. 그 다음에 7번 갑니다. For 플러스 시간이 나와 있죠. 그러니까 과거랑 현재 완료 중에 과거 썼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장은 2300년 전에 ago 나와 있죠. 과거의 시간을 나타내는 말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완료가 아니고 뭘 썼냐면 과거형을 쓴 겁니다. 오래되었는지, 아이고, 먼저 발생한 일. 4일차 문법 해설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1번 문제 봅니다. 현재 완료랑 과거형을 구분하는 거예요. 현재 완료랑 과거형을 구분할 때는 시간의 단서를 찾아보라고 했는데 since가 있죠. 현재 완료 쓴 겁니다. 2번 문제입니다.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 중에 확실한 과거를 나타내는 in 플러스 과거 연도가 있어요. 그래서 과거형 쓴 거고요. 어제라는 과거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문제 보세요. He heard. 그는 들었죠. 아까 얘기했어요. 동사 뒤에 지금 여기까지 보면 과거예요. 동사 뒤에 that 나오면 뒤를 어떻게 봐라? 아예 새로운 문장이 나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라고 했었어요. 새로운 문장이라고. 그러면 he had passed it after all. 그가 결국 그것을 통과했다잖아요. 들은 거랑 통과한 거랑 두 개를 비교해 보면 당연히 통과한 걸 들어야 되는 거니까 통과한 게 먼저겠죠. 그러니까 이 had라는 heard라는 과거보다 먼저 발생해야 되니까 had passed 과거 완료가 나온 겁니다. 그 다음에 4번 가보면 a broken clock, 고장난 시계는 shows that time is 4:30, 시간이 4시 30분이란 걸 보여주고 있죠. You wonder, 너는 궁금했을 거예요. How long, 얼마나 오랫동안 그것이 고장나 있었는지 궁금한 거잖아요. How long 자체를 보면 얼마나 오랫동안 고장나 있었는지 분명히 고장난 시점은 과거겠죠. 근데 지금 내가 지금 궁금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발생한 일을 현재 입장에서 생각하는 게 돼요. 현재 완료 쓰는 거죠. 그래서 it has been broken이 되는 겁니다.
5번도 보면 have seen이냐 had seen이냐 물어보는 거예요. 현재 완료랑 과거 완료를 고르라고 하면 해석을 해서 시간의 비교를 해주면 돼요. 여기 딱 보면 철학이 만들어지기 전까지, 그럼 지금 철학이 만들어진 거 과거죠. 그 다음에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결코 seen a true likeness. 여기서 likeness는 가능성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진정한 가능성을 보지 못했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진정한 가능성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만들어지고 나서는 진정한 가능성을 봤다 이런 얘기겠죠. 그러니까 과거보다 먼저 발생해서 had seen이 되는 겁니다. 6번 문제 갑니다. 6번 문제가 보면 6번 문제 기억하라고 했던 게 이거예요. 수업 시간에 since 다음에 시간이 나오고 주어 have pp가 나오면 이때 since는 이후로라고 해석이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 문장은 then이 그때라는 과거의 시간을 나타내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since then, 그때부터 women's event, 여성에 관한 일들이 have become very important and popular니까 현재 완료 나왔죠. 되게 중요하고 보편적이 되었다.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됩니다. 7번은 확실한 과거의 시간을 나왔기 때문에 has broken이 아니고 broke를 쓴 겁니다. 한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지금 1번 문제처럼 과거형과 have pp를 구분하는 시험 문제가 나오면요. 시간의 단서를 찾으십시오. 시간의 단서를 찾았고 그 시간의 단서는 수업 시간에 필기해줬던 것들이니까 한번 떠올려 보고 만약에 have pp랑 had pp를 구분시키는 문제가 나오면 해석해서 시간의 전후 관계를 따지면 찾기가 쉽습니다. 5일차 문법 해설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하나는 1번 보면 하나는 they died 과거형, 하나는 had died예요. 이 경우에는 공식처럼 뜨는 시간의 부사가 나오면 너무나 고맙지만 안 나오면 단순 해석으로 해결할 수 있다 그랬어요. 기본 원리는 had pp는 그 문장의 과거형보다 먼저 발생했다요. 1번 보면 The doctor, 의사는 met the woman's son.
여자의 아들을 만났어요. In the lobby of hospital. 병원의 로비에서. And 그리고 told him. 그리고 의사가 말해준 거죠. 그에게. 뭐라고? His mother had died. 어머니께서 돌아가셨다고. 그럼 지금 보면 만난 것도 과거, 그 다음에 말한 것도 과거예요. 그치만 어머니가 돌아가신 게 더 먼저겠죠. 돌아가시고 나서 말해줘야 되니까 당연히 1번은 had PP가 돼야 됩니다. 2번 갑니다. 2번은 되게 단순한 문제예요. Ago this invention 이런 건 없어요. 다시 말해서 ago 뒤에 시간 명사를 쓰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before this invention, 이 발명이 되기 전에, 단순한 문제입니다. 3번 가겠습니다. 3번 have pp랑 had pp, 다시 말해서 현재 완료랑 과거 완료를 물어보는 시험 문제가 나오면 쉽게 해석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해석해서 시간의 전후 관계를 찾는 겁니다. had pp는 과거형보다 먼저 발생했다. 이걸 머릿속에 염두에 두는 거예요. Woman in Pittsburgh 하면 피츠버그에 있는 여자 한 명이 opened, 과거죠. Opened restaurant. 식당을 열었어. In a place, 어떤 장소에 two owner had failed. 그녀 이전에 끔찍하게 이미 두 명의 주인들이 실패한 곳이죠. 그럼 이 여자가 식당을 연 거보다 이 식당이 실패했던 것이 먼저 발생했겠죠. 그러니까 과거보다 먼저 발생해야 돼서 had PP를 쓴 겁니다. 그 다음 갑니다. Pasteur believe. 이 파스퇴르는 믿었습니다. 새로운 문장 시작되겠죠. He had a cure for rabies. 이거 병명이에요. 근데 이런 병명 단어까지는 외울 필요 없습니다. 그가 이 rabies라는 것을 치료했다고 믿은 거죠. But 그러나 he had given입니다. 완료 시제 나왔죠. 완료 시제가 나오면 확실한 시점을 나타내는 ago, last 쓰지 않습니다. Before는 완료와 쓸 수 있기 때문에 ago가 정답이 되지 않고 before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5번 문제 냅니다. 5번 문제 역시 have been married, had been married. 현재 완료, 그 다음에 과거 완료 물어보는 겁니다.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되는 거예요. Then 그때 과거형 나왔어요. 감 오죠. 이게 과거에 발생한 일보다 이 정답에 해당되는 게 먼저 발생했으면 had pp가 돼야 되고 그것만 찾으면 돼요. 나는 overheard는 그냥 들은 거예요. 나는 듣게 되었습니다. A woman behind us. 우리 뒤에 있는 여자가 whispered to her husband. 남편에게 속삭이는 걸 들은 거죠. Look at those two. 저거 봐라. 저 두 개 봐라. 저 두 봐라. Probably out on one of their first date. 저 두 사람을 봐라. 아마도 첫 번째 데이트 같은데? 라고 내가 생각한 거예요. At the time. 그때 we had been married. 그때 우리는 결혼을 한 상태였던 거죠. For 13 years. 30년 동안. 그러면 지금 딱 보면 됩니다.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이미 결혼한 상태였다는 거예요. 결혼한 게 먼저인 거예요. 그래서 had been이 정답입니다. 그 다음 갑니다. 6번. 완료 시제죠. Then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때기 때문에 그냥 과거랑만 붙일 수 있습니다. 완료 시제이기 때문에 정답은 since가 되는 겁니다.